예, 안녕하십니까. 유시다 반갑습니다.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유바이오로직스를 보시면 주가가 그 7월달이죠. 7월달에 6,200원까지 흘러내렸었는데 지금 8월달부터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를 이 12,000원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좀 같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좀 보시면은 지금 8월달이죠. 이 8월달에 코로나 그 돌연변이 이 관련된 내용 나온 이 부분이 주가에 한 차례 좀 반영했었는데, 지금 이 글로벌 제약사들이 그 8월달부터 이 코로나 백신 그 가격을 인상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주가 지금 1차적으로 반영된 겁니다. 보통 이런 그 전염병 관련 종목들 보면은 하단에서 물량을 이런 식으로 매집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이 앞전에 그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미코바이오메드를 보시면 지금 주가가 거의 3월달까지 3,000원까지 흘러내렸습니다. 이때 원숭이 두창 관련된 부분이 그 부각이 된 주가를 거의 3배 이상 끌어올렸죠. 지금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, 제가 상당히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를 이 상단까지 끌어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그 백신 제조회사인데 내용 보시면 지금 콜레라 백신에서 매출이 대부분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. 즉 국내보다는 해외 쪽 매출이 상당 부분 발생되고 있는데, 지금 콜레라 백신 그 80%죠. 이 80% 이상을 유니세프 쪽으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019년부터 지금 대장균 백신, 이 대장균 백신을 스웨덴 쪽으로 공급하고 있는데, 지금 유바이오로직스는 그 세균 백신이죠. 이 세균 백신에 그 적합한 그 EOVCT라는 그 단백질 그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대장균 백신뿐만 아니라 뭐 폐렴이나 뇌수막염 상당히 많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데, 제가 이 부분을 뒤에서 한 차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7월 달에 그 코로나19 유코백이죠. 지금 유코백을 필리핀 품목허가 신청을 했는데 아직 이 부분이 주가에 지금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최근 같은 경우는 뭐 지진이나 가뭄 이런 기후변화가 확대가 되면서 지금 콜레라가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는데, 내용을 보시면 지금 콜레라 백신 10년치를 2년 만에 소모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주가에 장기적으로 반영될 수가 있는데, 그리고 그 작년이죠. 작년에 그 중동에서는 이 콜레라 백신이 상당히 확대가 되면 가격이 5배 정도 인상됐습니다. 지금 하반기에 이 관련 매출이 이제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 부분도 같이 좀 보셔야 됩니다. 지금 인도 그 샨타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이 콜레라 백신 생산을 중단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부터 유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시장에서 지금 유일하게 지금 콜레라 백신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관련 부분이 주가에 추가적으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좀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빌 게이츠 재단이죠. 이 유바이오로직스는 빌 게이츠 재단에서 이 무상도즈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이 최근에 콜레라 백신이 확대가 되면서 이 무상도즈 이 관련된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관련된 부분도 좀 같이 보셔야 되고, 지금 이 파이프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폐렴 백신이나 뇌수막염 상당히 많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그 화이자죠. 이 화이자 같은 경우는 지금 뇌수막염 5가 백신이 상용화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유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뇌수막염 5가 백신을 확보하고 있죠. 그래서 연내 글로벌 2-3상을 지금 신청할 예정인데, 이 관련된 내용이 남 주가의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뇌수막염 이 관련된 부분도 같이 좀 보셔야 됩니다. 지금 올해 그 임상이랑 그리고 콜레라 그 백신 그리고 코로나19 치료제 가격 인상이 관련된 부분 상당히 많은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, 제 관련된 부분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자료 보시면 지금 최근에 뭐 임상이랑 관련 기업 공시가 나왔는데 이런 부분 이 분석 자료 자세하게 넣어놨고, 그리고 투자 전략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매수 구간 이 고점에 진입하신 분들 얼마에 추가 매수를 하시는 이런 부분 자세하게 분석 자료 넣어놨습니다. 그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단기랑 중기, 장기 목표가 이런 부분 이 분석 자료 넣어놨습니다. 임상 자료 같은 경우는 지금 폐렴이랑 뇌수막염 관련된 이 부분 제가 임상 데이터 부분도 자세히 분석해 놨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를 보유하신 분들은 상단에 010 4674로 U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분석 자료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유바이오로직스의 그 차트를 보시면 1차 저항대 구간이 이쪽이었죠. 28,000원 구간이었는데 지금 이 앞전에 이 구간을 돌파하면 주가를 60,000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2차 저항대가 40,000원대 구간이죠. 이 라인이 무너진 주가를 6,000원까지 지금 조정을 받았던 건데, 여기서 만약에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1차적으로 이 30,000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단기 목표가를 이 30,000원에서 40,000원 이 구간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단타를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단타를 좀 보시면 즉 9월 11일이죠. 이때 그 지오리 에너지가 나갔습니다. 보통 단타는 제가 이렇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는데, 문자로 종목을 드리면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이때 나갔던 그 종목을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그 시가가 0.9%로 시작을 했다 장중에 10% 가까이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단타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더라도 5%에서 7% 정도 익절가를 잡고 대응하시면 됩니다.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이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단타하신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 제가 오전에 한 종목을 문자로 매일 발송해드립니다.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